혹시 그런 날 있으셨나요? 아무리 참으려 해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확 무너지는 날 말이에요. 그 사람, 인간이 맞나? 그런 생각까지 들 만큼 상식이 통하지 않고 예의가 사라진 관계. 화를 내면 후회가 남고 참으면 내가 작아지는 기분. 어느 쪽으로도 풀리지 않는 그 딜레마 속에서 우리는 자주 스스로를 잃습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사람 때문에 상처받는 일이 줄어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더 사소한 말에도 마음이 쉽게 흔들리죠. 분노는 올라오는데 그걸 터뜨리면 더 초라해질 것 같고 억누르자니 속이 타들어갑니다. 결국 밤이 깊어도 잠이 오지 않고 그 얼굴, 그 말이 자꾸 머릿속을 맴돕니다. 오늘은 그 마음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화를 내지 않아도 단호할 수 있고 감정을 억누르지 않아도 품격을 지킬 수 있는 방법. 세상이 거칠어도 내 마음은 거칠어지지 않게 지키는 법 말이에요. 우리가 진짜 지켜야 할 것은 상대보다 먼저 나 자신입니다. 그 사람의 수준에 끌려가지 않고 내 중심에서 품격을 세우는 법. 오늘 그 이야기를 천천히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상처를 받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그 상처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죠. 화가 나도 목소리를 높이지 않고 억울해도 품격을 잃지 않습니다. 그 차이는 감정이 아니라 태도에서 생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그 태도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씩 나누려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반응이 아니라 태도로 사는 사랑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상대의 언행보다 자신의 품격을 먼저 지킵니다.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화가 나를 다치게 할 걸 알기에 굳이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상황을 바꾸진 못해도 내가 이 상황을 대하는 방식을 선택할 수는 있다. 그래서 고요한 태도로 답합니다. 무시하거나 피하는 게 아니라 감정의 중심을 지키는 태도 말이죠. 예를 들어 누군가 당신의 인내를 시험하듯 비아냥거릴 때 그 말에 맞서 싸우면 같은 수준이 됩니다. 하지만 차분히 한 걸음 물러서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죠. 그렇게 단호하게 마무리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진짜 강한 사람입니다. 그 말엔 분노도 비난도 없습니다. 오직 자신을 지키려는 단단함이 있을 뿐이죠.
철학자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무슨 일이 우리를 괴롭히는 게 아니라 그 일에 대한 우리의 판단이 우리를 괴롭힌다. 상대의 말이 아니라 그 말에 반응한 나의 태도가 나를 정의합니다. 그래서 현명한 사람은 감정이 아닌 품격으로 자신을 표현합니다. 싸움이 아니라 평정으로 말하는 법을 압니다. 두 번째 이야기. 감정을 싸우지 않고 바라보는 사람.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 심장이 두근거리고 얼굴이 달아오를 때 우리는 흔히 그 감정을 밀어내려 합니다. 이러면 안 되지, 참자. 하지만 그럴수록 감정은 더 커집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다르게 합니다. 그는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 그저 조용히 바라봅니다. 지금 올라오는 건 분노구나. 이건 억울함이구나. 이렇게 이름을 붙이는 순간 감정은 나 자신이 아니라 하나의 흐름이 됩니다. 그 흐름을 붙잡지 않으면 그건 결국 흘러가 버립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물은 다투지 않는다. 그저 낮은 곳으로 흐르며 본질을 잃지 않는다. 감정도 그렇습니다. 흐르되 섞이지 않아야 합니다. 상대의 분노가 내 마음 안으로 들어오지 않게 그저 지켜보는 것. 그게 진짜 어른의 기술입니다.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그 말을 듣는 나의 마음이 문제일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감정을 없애려 하지 않습니다. 그저 감정이 지나가길 기다립니다. 결국 감정은 사라집니다. 남는 건 그 순간 내가 보여준 태도뿐이죠. 지금 마음속에 떠오르는 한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이 던진 말 한마디에 아직도 마음이 무겁다면 이 한 문장을 꼭 기억하세요. 그건 그 사람의 감정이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세 번째 이야기. 기대가 분노로 바뀌는 순간. 우리가 화를 낼 때 그 뿌리를 들여다보면 대부분은 기대에서 시작됩니다. 그 사람은 다를 줄 알았는데, 이번에는 믿어도 될 줄 알았는데, 그 기대가 깨지는 순간 분노가 생기고 그 분노는 곧 상처가 됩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일수록 그 기대는 더 깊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나를 실망시킬 때 우리는 배신감과 함께 큰 혼란을 느끼죠. 내가 틀린 걸까? 아니면 저 사람이 변한 걸까? 머리는 복잡해지고 마음은 시끄러워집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압니다. 기대는 사랑의 증거이기도 하지만 때로는 내 마음을 불행하게 만드는 덫이라는 걸요.
그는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합니다. 저 사람을 믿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가능성을 내가 대신 짊어지지 않겠다. 기대를 거두는 건 냉정함이 아닙니다. 그건 상대를 현실의 자리에서 바라보는 용기입니다. 철학자 니체는 말했습니다. 괴물과 싸우는 자는 자신이 괴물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상대의 행동에 분노로 맞서다 보면 결국 나도 같은 어둠을 품게 됩니다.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분노 대신 통찰을 택합니다. 왜 저 사람의 행동이 이렇게 나를 흔드는 걸까? 그 질문 안에서 자신을 봅니다. 그는 깨닫습니다. 그 사람을 바꾸는 것보다 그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는 게 먼저라는 걸. 이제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그렇게 살고 나는 나의 방식으로 살아간다. 그 한 문장이 분노의 끝에서 나를 건져 올려줍니다. 네 번째 이야기. 경계는 냉정이 아니라 존중이다. 사람 때문에 지칠 때 대부분은 경계 없이 내어줬을 때입니다. 내 시간, 내 마음, 내 에너지를 끝없이 주다 보면 결국 내가 텅 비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우리는 거절을 죄책감으로 배우고 거리 두기를 무정함이라 착각합니다. 그래서 억지로 맞춰주고 애써 웃으며 관계를 이어갑니다. 결국 상처가 쌓여갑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다르게 행동합니다. 그는 관계 속에 벽을 세울 줄 압니다. 닫는 게 아니라 필요한 만큼만 열어두는 법을 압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부드러운 것이 단단한 것을 이긴다. 이 말은 늘 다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유연하게 자기 자리를 지키는 것이 진짜 강함이라는 뜻입니다. 경계는 냉정함이 아니라 존중입니다. 상대와 나 두 사람 모두가 망가지지 않게 안전한 거리를 두는 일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말은 어떨까요? 지금은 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일은 조금 생각해보고 답 드릴게요. 이 말들은 냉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의 있고 단호하며 자신을 존중하는 말이죠. 경계는 벽이 아니라 선입니다. 그 선이 뚜렷할수록 관계는 더 편안해집니다. 선이 없으면 사람은 쉽게 침범하고 서로가 서로를 소모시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자신을 다 태우지 않습니다. 누군가를 위해 늘 감정을 조율하고 내 속도를 늦추며 살아가면 결국 남는 건 허무함뿐이니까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까진 괜찮지만 그 이상은 어렵습니다. 그 말이 차갑게 들릴 수 있지만 실은 관계를 오래 가게 하는 가장 따뜻한 언어입니다. 선이 보이면 상대도 함부로 다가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 선이 나를 지켜줍니다. 우리는 흔히 모든 사람과 잘 지내야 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진짜 지혜로운 사람은 압니다. 모든 사람과 친할 필요는 없다는 걸. 대신 모든 사람과 편안한 거리를 유지할 줄 아는 법을 배웁니다. 그 거리가 당신의 평온을 지켜줍니다. 그리고 그 평온이야말로 나이 들어서도 잃지 말아야 할 품격입니다. 관계의 거리를 알고 기대를 거둘 줄 아는 것, 머리로는 이해되지만 막상 그런 상황이 닥치면 쉽지 않습니다. 감정은 여전히 빠르게 올라오고 말은 여전히 날카롭죠. 그래서 오늘은 이 마음을 실제로 단단하게 지켜내는 방법, 바로 감정 손실 없이 품격을 지키는 네 가지 전략을 나누려 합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 감정을 즉시 해석하지 말고 한 박자 늦춰라. 누군가의 말에 심장이 쿵 내려앉을 때 그 감정이 터지기 전 잠시만 멈춰보세요. 지금 내가 느끼는 게 진짜 분노일까? 아니면 상처일까? 대부분의 화는 억울함과 서운함이 섞인 감정입니다. 그걸 분노로 해석하는 순간 싸움이 됩니다. 하지만 그걸 상처로 인식하는 순간 대화가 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감정을 판단하지 않고 그저 이름을 붙여줍니다. 이건 실망이구나. 이건 슬픔이구나. 그 한 박자 늦춤이 당신의 하루를 지켜줍니다. 한 연구에서는 감정 이름 붙이기가 실제로 뇌의 편도체 반응을 줄여 분노와 충동을 완화한다고 합니다. 사람은 순간의 감정에 휘말릴 때 가장 후회합니다. 하지만 감정을 바라볼 수 있을 때 그 감정은 오히려 당신의 통찰이 됩니다. 두 번째 전략. 관계를 끊기보다 관계의 위치를 바꿔라. 어떤 사람은 멀리해야 하고 어떤 사람은 가까이 두면 안 됩니다. 하지만 모든 인연을 잘라내는 게 능사는 아닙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관계의 위치를 조정합니다. 늘 연락하던 사람이라도 그 빈도를 줄이고 마음의 비중을 낮춥니다. 예전엔 십이었다면 지금은 삼 정도로. 그렇게 하면 의외로 마음이 편해집니다. 끊지 않아도 거리를 두는 것만으로도 그 사람의 영향력이 줄어듭니다. 관계를 유지하되 마음은 단단하게 닫는 법. 그게 진짜 성숙한 거리두기입니다. 철학자 빅터 프랭클은 말했습니다. 자극과 반응 사이에는 간격이 있다. 그 간격에서 우리는 태도를 선택한다. 그 말처럼 거리를 조정한다는 건 그 간격을 의식하는 일입니다. 한 발 물러선다고 해서 인연이 끊어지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그 한 걸음 덕분에 당신의 마음이 다시 숨을 쉽니다. 관계를 완전히 끊기 전에 먼저 거리를 다시 설정해 보세요. 그게 당신의 평온을 되찾는 첫걸음입니다. 세 번째 전략. 거절을 미루지 말고 단호하게 예의를 지켜라. 이번 한 번만 도와줘. 이건 네가 좀 해줘야지. 그 한마디에 우리는 자주 흔들립니다. 거절하면 미안하고 도와주면 힘이 듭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압니다. 거절이 냉정이 아니라 자기 존중의 시작이라는 걸요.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어렵습니다. 도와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짧지만 단단한 문장입니다. 공격도 방어도 없습니다. 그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솔직함이 있을 뿐이죠. 거절을 한번 미루면 다음번엔 더 어려워집니다. 결국 스스로를 갉아먹게 되죠. 그렇다고 날카롭게 선을 긋는 것도 아닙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부드러운 것이 단단한 것을 이긴다. 부드럽게 말하되 단단하게 선을 긋는 사람. 그 사람이 결국 존중받습니다. 이렇게 말해보세요. 지금은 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부분은 제가 감당하기 어렵습니다. 이 문장들은 냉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예의 있고 단호하며 나를 존중하는 문장입니다. 진짜 품격은 누구에게나 친절한 사람이 아니라 나를 잃지 않고도 친절할 수 있는 사람에게 있습니다. 네 번째 전략. 내가 책임질 수 없는 감정은 흘려보내라. 누군가 기분이 나쁘다고 해서 그 감정까지 당신이 책임질 필요는 없습니다. 그건 그 사람의 문제지 당신의 잘못이 아닙니다. 그 사람이 툭 던진 말, 무심한 표정, 싸늘한 태도. 그건 그의 감정 처리 방식일 뿐입니다. 그걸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의 하루가 무거워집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그 사람의 문제야. 이 한 문장은 자기 방어가 아니라 마음의 방패입니다. 스토아 철학자들은 말했습니다. 외부의 감정은 돌과 같다. 그걸 집어들지 않으면 나를 다치게 할 수 없다. 그 돌을 그냥 옆으로 밀어두면 됩니다. 설명하지 말고 변명하지 말고 조용히 내 자리로 돌아가세요. 모든 감정에 책임지려 하면 결국 당신만 무너집니다. 필요 없는 감정은 흘려보내는 것. 그게 단단한 사람의 여유입니다. 사람 때문에 마음이 무너질 때 우리는 흔히 이렇게 말하죠. 내가 너무 약해서 그래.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약한 사람은 상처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진짜 약한 사람은 아프다는 사실조차 모릅니다. 당신이 지금 느끼는 분노와 서운함, 억울함은 사실은 마음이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아직도 사람에게, 관계에 따뜻한 온기를 기대하고 있다는 뜻이죠. 그 마음이 있었기에 상처받은 겁니다. 그래서 괜찮습니다. 다만 이제는 알아야 합니다. 그 기대를 오래 붙잡을수록 당신의 마음이 더 피로해진다는 것을요. 모든 사람을 이해하려 하지 않아도 되고 모든 관계를 지켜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저 내 품격만은 잃지 않겠다는 마음이면 충분합니다. 노자는 말했습니다. 흐르는 물은 다투지 않지만 결국 바다로 향한다. 그 말처럼 조용히 흐르되 방향을 잃지 않는 사람이 결국 단단해집니다. 그 사람의 언행이 아무리 비열해도 그 수준까지 내려가지 마세요. 악함을 보고도 선을 잃지 않는 것. 그게 진짜 강함입니다. 세상은 바뀌지 않아도 세상을 바라보는 내 시선은 바꿀 수 있습니다. 상처가 나를 흔들어도 그 상처로 나를 단련시킬 수 있습니다. 당신을 깎아내리는 말에 억울함을 증명하느라 애쓰지 마세요. 그 사람의 인식이 닿지 못한 자리에서 당신은 이미 충분히 귀한 사람입니다. 이제는 말보다 태도로, 감정보다 품격으로 자신을 지켜내세요. 사람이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건 그 사람이 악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끝까지 품격을 지키려 하려 했기 때문입니다. 그 노력 하나만으로도 당신은 이미 단단한 사람입니다. 혹시 지금 당신을 가장 지치게 만드는 사람이 있나요? 그 사람이 떠올랐다면 이렇게 마음속으로 한마디 해보세요. 나는 당신처럼 살지 않겠습니다. 그 한마디로 충분합니다. 그 말은 분노가 아니라 해방이고 미움이 아니라 결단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하루의 작은 평온으로 남길 바랍니다. 세상이 아무리 거칠어도 당신의 마음만은 조용히 단단하길. 오늘 영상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다음 이야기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삶과 마음에 꼭 필요한 이야기, 더 깊이 있고 따뜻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